아, 저 오후에 안 좋아 날씨. 파도 세 지금.
가자 그래.
입질.
입질!
아씨, 안 먹네. 씨부랄라. 다시 다시.
입질!
그렇지 그렇지 그렇지.
왔어! 간다 간다! 지금!
아니.
지금! 까야지! 깠어!
예!
아, 슬립채비 안 먹는다며.
아, 좋다 좋다.
아, 나 저거 걸렸어. 어, 슬립채비 안 먹는다고 나한테 하지 말라 그래놓고.
슬림채비 아니에요 이거. 슬림채비 아니에요. 아, 이 로드를 못 들겠다. 채비 바꿨잖아요. 뭘로 바꿨는지 생각이 안 난다.
야, 얘, 얘, 얘 뭐야, 얘 뭐야, 얘. 어?
어, 조심 조심.
어, 얘 뭐야, 얘, 얘. 어? 얘 더 좋아. 뭐야? 야, 성경이야?
내가 채비 뭘로 바꿨지? 아, 씨풀. 씨풀 구 번. 구 번이냐 그게? 칠 번이야 구 번이야? 이거 씨풀 씨풀.
그걸로 했는데 안 먹는다며, 슬림한 거.
아, 미안합니다. 어쨌든 간에 뭐 먹는 거 지맘이니까 내가 <laughs> 어떻게 참돔하면 어떻게 알아. 어, 사이즈 좋다.
사이즈 좋다고?
염프라서 근데 못 믿겠다. 이, 이 슬림한 것도 빨리 그냥 한 번에 안 먹고 계속 추잡스럽게 먹는 거 봤죠? 한참 넘었는데?
나도.
사이즈 좋아 이거.
나도. 야, 뭐야, 얘?
아이씨, 안 올라와. 백삼십 미터야.
또 걸린 거야?
응, 물풀, 물풀.
빠졌다.
어우, 씨.
이거 끄는, 끄는 건가?
아, 이거 사이즈 좋아, 이거. 어, 이거. 오, 괜찮아요, 이거 진짜. 빠가, 빠가, 이거 빠가. 어, 빠가, 진짜 빠가.
성빠가요?
빠가, 빠가.
성빠가?
어?
성빠가냐고.
뭔 빠가?
성빠가.
통빠가? 통빠가는 뭐예요?
응?
통빠가는 뭐예요?
성빠가, 성빠가.
황빠가? 황빠가는 뭐예요?
몇 빠가냐고?
예.
그대로 빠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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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지 뭐.
빠가사리? 예. 도대체 뭔 말 하는지 모르겠네.
아, 이거 완전 떠서 이거 못 하겠다. 또 눌러가지고 안 쓰는 거야?
와, 이거 사이즈.
어? 어디를 째는 거야?
안 돼, 안 돼, 그래, 안 돼.
여기다, 여기다 내려?
아, 아이, 그러지 말라니까요. 아, 제발 좀.
여기서 내려?
앞으로 좀 가세요, 좀. <laughs> 지금 백 미터 남았어. 와, 큰일이다, 이거. 카메라 때문에. 카메라 때문에 어떻게 하지 못하겠다. 이거 봐. 이거 봐. 오우, 씨, 큰일 났다. 이거 상황이 거보다 더 커.
얼마 남았어?
구십 미터. 어우씨.
당신보다 크면 숫자네.
칠십 미터. 쟤 왜 저래? 야, 너 왜 그러냐? 아, 나 이 카메라 때문에 어떻게 하질 못해서 그래. 미안하다. 어? 아니, 즐기고, 즐기고 중요한 게 아니라. 이거 빠가 아닌 거 아니야, 이거?
달려 빨리 아빠! 달렸어! 오, 좋다! 오, 좋다! 야, 나 안 내리고 있었어, 알지? 저거 내 거야.
앞에도 왔어요? 이십 미터. 어, 다 왔다. 어이씨, 너 왔는데 빠가 아니면. 그래, 다 왔어.
멀리서 안 뜨는데?
다 왔어. 에?
멀리서 안 뜨는데?
그니까, 씨. 빠가 아니여. <laughs>
어, 색깔이 좋네. 그래, 씨야, 좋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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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다.
사이즈, 사이즈.
괜찮네.
아, 상황이 거보다 더 컸었는데, 씨.